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일방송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북한 경제 재개와 북인권을 해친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엔에서도 이제 인권 해결이 채택도 공격적이고 그리고 정치 도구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면은요, 이게 정치적 의도에서 채택된 일방적인 인권 권고안에 과연 어느 국가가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며 존중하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국가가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북한의 이런 상태를 이제 존중하게 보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이 영국과 함께 유엔 총회에 북한 인권 결의안을 제기하고 주도했던 나라로 이제 처신한 것에 대해서 일본이 이 북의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일제 식민지 통치기간이 이제 2차 대전 때 자신들이 범한 잘못과 범죄를 먼저 참회하고 용서를 구한 다음 이제 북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이런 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방문하셨는데 그분이 말씀이 많은 시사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운동은 이제 다른 이제 어떤 사회운동보다 높은 이제 도덕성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점에서 이제 북인권에 대한 문제 제기가 순수성에서부터 어때요? 의심을 받고 있는 것이 이를 주도하는 사람들이 도덕적 저질이 의심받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사회 그리고 오늘에 이르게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인권운동과 이제 민주화 운동 그런 걸 빼놓을 수 없겠지요. 그래서 많은 불이익과 희생을 감수하면서 지속적인 투쟁과 이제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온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최근 지금 북인권 문제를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현대 사석에서 인권과 이제 산장과 민주화 대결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인권 유린과 그리고 독재 정권 유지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경제성장 우회론을 주장하면서 이제 인권과 민주주의 자주, 환경 등을 무시했지요.
주로 이런 사람들이 지금 북의 인권을 주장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어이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제 판단에는 이들이 이제 북의 인권을 제기하는 의도가 인권을 빌미로 결국 북의 붕괴를 위한 것이거나 이제 분단 고착화를 시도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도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독일의 이제 한 대통령이 바이체크가 과거의 눈을 감은 사람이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도 눈을 뜰 수 없다라고 했는데요. 그런 점에서 북인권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자신부터 먼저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이게 북한 인권 개선 위해서 자기 노력이 가장 필요할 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평소 진급 인권과 정의에 동반되어야 한다고 말씀은 합니다만 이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결국 이제 로마 제국이 이제 번성되면 했지만 그 번성을 위해서 주위 국가들이 평화와 인권을 짓밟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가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미국은 과거 이제 역사에서 배워야 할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자신들이 번성과 이제 평화, 자유인권을 위해서 타인들이 주권과 평화, 자주인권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이라크 해방을 위한다면서 이제 이라크를 침략을 한 뒤 얼마나 많은 이라크 사람들이 많이 죽었지요. 그래서 그거를 보는 자유를 해치고 인권을 침해하는 일이 정말 세상에 어디 있을까? 예, 인권과 정의가 동반된다는 것이 이제 평화를 추구할 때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의를 동반한 평화는 달성하기 힘들지만 오래가고 진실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인권 문제를 제기하는 우리 태도부터 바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는 인권에 완전 무결하다고 이게 고초라는 태도 자체가 반인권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고압적이고 강압적인 태도는 인권의 이제 정치 도구와 할매할 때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태도 뒤에는 폭력이 이제 숨어 있다는 것. 그렇게 전쟁을 하자는 것밖에 볼 수 없고요. 인권은 어디까지나 전설적이고 대화를 통해서 평화적으로 이제 어떻게 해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인권은 어디까지나 이제 평화적으로 인권을 해결할 수도 있는 문제고, 인권이 아주 더디게 천천히 발전되더라도 어때요? 당사자가 해결해야 하는 것이고, 밖에서 할 일들 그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고 이제 대화를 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권 문제에 이제 북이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했고요. 북 인권 문제를 공격적으로 제기하는 측면에서는 북 스스로 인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대화들이 오고 갔는데요. 이제 대화가 아닌 강제적 방법으로 이제 침략적으로 하자는 얘기가 앞서 이렇게 했듯 전쟁하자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북한 인권에 우리가 간섭적인 것은 먼저는 내정 간섭이라고, 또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불가능뿐만 아니라 설령 가능하다 해도 우리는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실수밖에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령 이게 가능하다 해도 하지만 이제 우리가 설령 북한에 대해 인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그들에 대해서 이제 아직까지는 완전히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실수를 거듭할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북이 노력하는 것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북 당국은 유엔 인권위에서 이제 심사를 받고 많은 권고안을 접수해서 개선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어린이들에 대한 인권 보고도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북 당국이 많은 관료들이 해외 그리고 여러 나라에 장기간 이제 연수를 보내 세계 흐름에 따라가자고 노력하고 있고요. 북한 당국이 이런 모습이 이제 북 스스로 인권 문제에 눈을 뜨려고 노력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에 빠르고 늦음은 있겠지만 충분히 스스로 변화할 수 있다는 건 그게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 요즘에 조금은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국민들이 이제 경제 그리고 먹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정성을 보이고 있다고 지금 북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전보다는 조금 나아졌지만 아직도 진짜 먹지 못하고 굶주리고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난이 한 집이 닥치면 그 나라도 구제를 못한다 이런 말이 있죠. 근데 한 나라가 지금 이런 형편에 놓여 있다 보니까 전국이 어떻게 북한을 대표를 해서 어떻게 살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스스로가 일어나지 않으면 정말 올라올 수 없는 이제 마지막 길로밖에 갈 수 없다는 것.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국민들이 뭘 요구를 하는지, 그리고 다른 걸 원하지 않는 거예요. 국민들이 원하는 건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옥수수 밥이라도 굶지 않고 그리고 입는 거 밖에 요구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많은 걸 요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북한의 김정은이도 솔직히 정말 국민들이 지방에서 내려가서 지도를 좀 하면서 지방 주민들, 농촌 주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살피고, 어제는 이게 핵 문제에 신경을 덜 쓰고 국민들에게 신경을 많이 써서 국민들이 먹는 문제만 해결하면 좋겠다. 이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통일방송입니다.